네.
아멘.
응?
그러면은 가.
그만해.
저물다 저물어.
네. 그만하겠습니다. 찬송 갈까?
찬송하자.
네. 이 기쁜 소식을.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와, 잘하네 엄마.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세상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와, 엄마 잘하네.
이제 그만 이제 가니.
그만하고 가. 아이고, 엄마 기도하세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것도 저것도 모르고도 짓고 알고도 짓고 모든 죄들 다 제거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채워주시고 모든 일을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가 넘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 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면 뜻이 하늘에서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의 사줌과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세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와, 엄마 잘하네.